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22절로 25절입니다. 게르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교독합니다. 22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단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게르솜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모세는 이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광야에서 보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거기서 그는 아들 둘을 낳았다 그럽니다. 그 중에 한 아이의 이름을 게르솜이다 그랬습니다. 게르솜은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나그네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나그네. 이제 나그네란 뜻도 있습니다만은 이방인 이란 뜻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도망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아이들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아이에게 어떤 소원을 담아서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들의 이름을 부모의 믿음의 고백으로 아이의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가 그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던 것은 자기의 신세에 대한 고백이죠. 그러니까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나그네 같다, 정처 없이 떠다니는, 혹은 도망자 같다. 그렇죠. 지금 그는 도망온 자니까 미디안 광야에 도망을 와 있습니다. 내 인생은 이런 것 같다. 그러나 과연 모세의 인생이 나그네고 도망자인가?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모세를 출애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위하여 하나님이 택하고 부르신 주의 사람이란 사실이죠. 성경이 하고 싶은 것은 사람의 인생은 사람이 알고 내가 느끼는 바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여 가시는 분이다. 오늘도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게르솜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하나님이 지으신 이 복된 인생을 스스로 자기 삶의 생각과 소견대로 여길 때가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 것은 우리 인생을 우리의 소견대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그네 되었다고 말하는 모세, 그러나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그를 만세 전부터 택하여서 하나님의 선하고 복된 계획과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가시더라. 그래서 저는 오늘 과연 모세가 게르솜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그를 통하여 출애굽이라고 하는 400년 동안 애굽에서 고난받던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모세는 인도받고 있다는 거죠. 지금 모세가 스스로 미디안 광야에서 나는 나그네 되었고 나는 도망자라고 하는 그의 신세를 하나님은 아니다. 그 40년의 미디안 그리고 그 이후에 광야의 40년, 이 모든 삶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사실이죠. 자, 오늘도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들을 깨닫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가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인생은 첫 번째, 고난 중에 태어났습니다. 출애굽기 1장 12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아멘.
아멘. 자, 모세가 태어날 때 바로는 이스라엘의 아이들은 다 죽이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계속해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바로가, 애굽의 바로 왕이 야, 이렇게 되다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많아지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아이를 받는 산파들에게 앞으로 유대인들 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그들을 죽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그 말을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로가 두 번째로 만든 법이 뭐죠? 그러면 유대인들 중에 태어난 아이들은 다 나일강에 버려 죽이라는 겁니다. 끔찍한 일이죠. 모세는 하필 그런 때 태어났다는 거죠. 우리는 왜 내가 이런 때 태어났을까? 내가 왜 이런 환경과 조건 속에 살아야 될까? 이런 물음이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나의 출생에 대해서 원망스러워하고 이런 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어떤 환난과 고난 중에 있더라도 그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더라는 거죠. 모세는 그렇죠. 모세가 태어난 그 인생이 얼마나 고달플 때입니까, 여러분? 생명조차도 부지하기 힘든 그때 태어난 게 축복인가? 누가 그걸 축복이라 생각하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가 있는가? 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모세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있더라는 사실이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사명은 있다는 거죠. 흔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은 모든 것이 충분하고 모든 것이 편안하고 모든 것이 내 마음에 합당할 때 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지극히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 나일강에 버려졌다는 거죠. 출애굽기 2장 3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멘.
아멘. 그리고는 급기야 모세도 그 당시의 법에 따라서 아이가 태어났는데 부모가 그걸 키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에 떠내려 보냅니다. 그건 아이가 살아라고 보내는 게 아니죠. 그 나일강에 조그마한 갈대 상자가 어떻게 그 풍랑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나일강에 버려졌기 때문에 애굽의 궁전으로 갈 수 있었다. 바로의 궁전으로 갈 수 있었다. 그리고 바로의 궁전에서 40년 그는 지도자로서 교육받고 훈련받게 됩니다. 비록 바로의 궁전이지만 그래도 그는 그 궁전에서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지도자로서의 소양을 배우고 자라게 되죠. 그죠? 모세라는 뜻의 이름이 뭔지 아시잖아요. 그죠? 강에서 주운 아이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사실 유대인의 아이입니다. 그죠? 그런데 바로의 공주가 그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다가 그 아이가 불쌍해서 그 아이를 건져서 자기 집에 데려가니 이름을 뭐라고 지을 거예요? 강에서 주운 아이다. 강에서 주운 아이. 그러나 그 강에서 주워온 아이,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사실 모세란 이름은 슬픈 이름이잖아요. 그죠? 옛날에 우리나라도 모세가 많았어요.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아이. 예, 그렇잖아요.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아이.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는 우리를 모세라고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사실이죠. 꼭 편안한 집에서 태어나고 부족함이 없는 집에서 태어나야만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모세 가운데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강에서 주워온 아이. 그러나 그 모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바로의 궁전에서 40년을 사는 게 행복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늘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쟤는 모세야. 쟤는 우리 자손이 아니야. 쟤는 강에서 주워온 아이야. 손가락질 받고 자란 겁니다. 그러다가 모세가 40살이 되었을 때 자기 정체성을 깨달았던 거죠. 아, 내가 애굽 자손이 아니고 저 고된 노동을 하는 저 종들, 히브리인들, 종들입니다. 히브리인들, 그 히브리인들의 자손이었구나. 그러면서 자기 나름대로 그 노역하고 고생하는 그 노예들을 돕겠다고 하다가 자기의 신분이 노출되어서 이제 도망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디안에 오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도 늘 괴롭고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늘 숨기고 싶었겠죠. 그리고 그도 할 수 있으면 그 바로의 궁전에서 견디고 싶었겠죠. 그러나 이제 그의 신분이 다 드러나게 되어서 쫓겨난 거 아니겠어요? 아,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 나온 게 미디안 광야에서의 삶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이가 나오자 아이를 게르솜이다. 자기는 모세고 아들은 게르솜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물음이 얼마든지 있는 인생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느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창조주시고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미디안으로 도주하였더라. 게르솜이죠. 자, 사도행전 7장 29절로 30절을 교독해 봅니다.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모세가 도주하였다, 도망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었다. 그렇습니다. 게르솜이죠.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의 양을 돌보면서 살았습니다. 40년 동안 한 건 아들 둘 낳았다는 거죠. 그건 아들 둘을 낳았다는 얘기가 아니고 한 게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뭐 그 야곱처럼 뭐 양이 뭐 소가 몇 마리 되고 뭐 야곱은 그랬잖아요. 야곱은 20년 만에도 아내가 네 사람이나 되고 뭐 그런 거죠. 근데 모세는 40년이 되어도 아들 둘밖에 얘기할 수 없어요. 그 말은 뭐죠? 40년 동안 이룬 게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의 나이 80이 되었습니다. 꿈이 있겠습니까? 소망이 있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아, 인생은 이렇게 맞춰지는구나. 야, 인생은 이렇게 덧없는 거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이 80이 되었는데 여전히 그는 자기의 근거가 없는 거예요. 돌아갈 곳이 없잖아요.
한 번도 그는 자기의 근거를 갖고 살아본 적이 없어요. 태어나자마자 강에 버려졌고, 그리고 바로의 궁전에서 40년은 정말 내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은 듯이 늘 불편한 삶을 40년 살았어요. 따뜻한 방에서 산의 진미를 먹었지만 그게 배부르겠어요? 늘 불편한 거예요. 쟤는 모세야, 쟤는 모세야, 쟤는 우리 왕족이 아니야. 그리고 또 40년을 미디안 광야에서 그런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스스로 고백하지 않습니까? 난 게르솜이야. 그러니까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 지었는데 그건 아들 이름이 아니라 자기 고백이에요. 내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다. 정처 없이 떠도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스스로 게르솜이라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룹니다. 리더십을 공부하는, 지도력을 연구하는 사람들의 연구에 의하면 지금까지 인류 중에 가장 훌륭한 리더십, 가장 훌륭한 지도자는 모세라고 말합니다. 모세가 가장 훌륭한 지도자다. 그렇습니다. 아무런 가진 것도 없는 한 사람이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한 민족을 40년을 그 광야라는 인생길을 이끌어오는 그 리더십, 그 지도력은 어떤 대통령도 뭐 어떤 장수도 한 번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는 위대한 지도자가 모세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돌아보면 우리는 모든 사람이 다 모세를 훌륭한 사람이다, 참 대단한 사람을 말하는데, 정작 모세 자신은 나는 게르솜입니다, 나는 나그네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어떤 인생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중에도 그렇죠. 뭐 우리나라 그런 가요도 있지 않습니까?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그건 다 무슨 얘기입니까? 쓸쓸히 흘러가는 거다. 뭐 인생 별거 없어. 다 지나가는 거지 뭐. 그냥 나그네 길이야. 아닙니다. 우리는 나그네가 아니라 순례자다. 천성을 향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집을 향하여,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순례자 인생이지 나그네가 아닙니다. 우리는 게르솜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지금 내 눈에 보이고 내가 느끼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모세가 나이 80인데 앞으로 그는 40년을 더 살아야 되고, 사실은 그가 지금까지 바로의 궁전에서 40년을 살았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살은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모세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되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살았던 것으로 인하여 나는 나그네구나, 인생은 덧없는 거구나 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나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의 인생의 진정한 드라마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 그럽니까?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에서 그에게 나타나더라는 거죠. 모세는 미디안에서 지난 40년이 덧없이 흘러갔던 허망한 세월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40년 속에서도 함께해요, 여러분. 우리는 흔히 아마 하루하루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야, 오늘도 아무 일이 없구나. 그렇죠. 뭐 아침에 해 뜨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으니까 하루 지나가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 하루하루의 시간 속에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 모세의 지난 40년 위대한 광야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해 뜨면 양 데리고 들판에 나가서 하루 종일 혼자서 양들 돌보고 또 들어오고, 그게 1년이 아니고 2년이 아니고 10년이 아니고 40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노력한다고 내 양들이 가져지냐? 아닙니다. 오죽하면 40년 동안 한 게 아들 둘 낳았다는 얘기밖에 할 말이 없겠어요. 그 인생을 40년을 삽니다. 허망하게 이럴 데 없죠, 여러분. 우리는 한 달만 놀아도 야, 세상 끝난 것처럼 생각하는데 무려 그 시간이 40년, 아무것도 내 손에 잡힌 것 없고 내 이름으로 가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습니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고 뭐 내가 뭘 하겠어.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는 예를 들면 여러분이 한빛교회에서 새벽마다 이 제단에 앉아 있는 것, 저는 그것은 여러분의 한 삶이 아니라 한빛교회를 통하여 세계교회의 새벽을 깨우는 위대한 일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거기에 앉아 계시지 않으면, 여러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새벽 기도를 주목하고, 야, 그래도 한빛교회는 360일 새벽과 저녁에 기도하는 제단은 이 이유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고 기도의 불을 밝힙니다, 여러분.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새벽 기도를, 한빛교회 새벽 기도를 깨우는 것은 이 한빛교회만을 깨우는 것이 아니고 나만을 깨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세계교회를 깨우는 사명이다. 뭐 늘 새벽 기도 하는 거죠. 그러나 매일 말없이 성실하게 이 새벽을 깨우는 이 일들이 이 한빛교회를 통하여 점점 기도의 불이 꺼져가는 이때에 그래도 이 교회를 통하여 많은 교회가 희망을 갖고 많은 성도들이 희망을 갖고 새벽을 깨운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정말입니다. 언제나 제가 새벽기도 나올 때 저는 이 교회만을 생각지 않습니다. 힘들어도 내가 새벽을 깨우면 한빛 교회만을 깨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세계 교회를 깨우는 일입니다. 하루하루 우리 시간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게르솜이라고 합니다. 모세는 자신을 게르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민족을 구원하는 주의 뜻과 계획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덧없이 흐르는 하루 같지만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때는 채워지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감사와 기쁨, 영광 중에 달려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